안녕하십니까, 중고트럭 전문 고한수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고부장이 처음으로 더쎈 차량을 매입을 했어요. 뭐 판매는 고부장이 많이 해봤는데 더쎈 차량을 이제 매입해온 건 이번이 좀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이제 고부장이 가지고 와서 운전을 해보니까 좀 재밌는 게 몇 개가 있어요. 더쎈이. 오늘 더쎈 기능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반 마이티 차량과 다르게 생각보다 기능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기능들이 있고 어떻게 작동시키면 되는지 고부장과 함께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일단 이 차량이 이십이 년식이거든요. 같은 연식의 마이티 차량과 다르게 제트에프 오토미션이 들어갔는데, 여러분 프리마를 운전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트에프 오토미션 기어 노브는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마이티 같은 경우에는 기어봉처럼 이렇게 손으로 잡게 되어 있는데 이게 굉장히 편해요. 여러분들 그 승용차로 따지면 기아 차량이나 제네시스 차량 봐보면 다 다이얼식으로 만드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편리하고 정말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실 때 브레이크 밟고 드라이브로 바꿔주시면 되고, 또 R로 바꿀 때는 그냥 다시 R쪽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앞쪽에 있는 뭉치는 뭐냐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게 수동 모드로 진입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브 넣고 계기판 보시면 디 원이라고 나와져 있는데 여기서 옆에를 누르면 그냥 일로 바뀌어요. 계기판이. 그 앞에 있는 레버를 위로 당기면 주행시에 이 단, 삼 단으로 수동 모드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대우는 현대랑 다르게 순정 내비게이션에 아틀란 지도 내비게이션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대 차량이나 대우 차량을 운행 중이신 분들은 다 느끼실 텐데 현대 차량보다는 대우 차량이 조금 더 내비게이션이 좀 더 편리하고 잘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아틀란 지도 내비게이션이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쎈만의 특징 세 번째, 바로 가운데 디스플레이인데요. 마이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검은색의 옛날 그 메가트럭에서 사용하는 그 디지털 로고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마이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어 이거 약간 좀 신차 아니야 라는 느낌의 굉장히 이미지가 최신적으로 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주행을 하면서 되게 뭔가 느낌 있고 나는 약간 좀 고급차를 타는 느낌이야 라고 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고부장이 계속 움직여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쎈 차량을 구입하신다면 이런 느낌도 동일하게 받으실 것 같다. 더쎈만의 특징 네 번째, 더쎈 차량은 하이패스 위치가 타코메타랑 같이 묶여 있거든요. 이거는 프리마 때부터도 계속 써왔던 방식인데 마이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룸미러 뒤에 돼 있어요. 옛날 소나타나 그랜저에 장착되었던 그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더쎈은 가운데 위쪽에 타코메타랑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카드 뺄 때나 하이패스 상황 확인할 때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건 더쎈만의 장점은 아닌데 이 차량의 장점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전차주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일 인 신조로 운행한 차량인데 마지막에 정비 내역을 보면 엔진오일이랑 경고등 다 점검해 주시고 깔끔한 상태에서 저희 쪽에 인계를 시켜주셨습니다. 더쎈 장점 마지막은 바로 디피에프 플러스 에스씨알 장치가 메가트럭이나 엑시언트, 프리마, 뭐 오 톤 차들이랑 똑같이 운전석이나 조수석 옆쪽에 이렇게 크게 달리게 되어 있는데요. 마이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밑에 보시면 프로펠러 샤프트 옆에 붙어 있거든요, 배기관이. 저렇게 되면 단점이 뭐냐면 이 프로펠러 샤프트가 문제가 생겼을 때 디피에프나 요소수를 칠 수도 있어요. 물론 이런 경우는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긴 하지만, 근데 화물차 구조상 저 프로펠러 샤프트 옆에 무언가가 붙는다고 하면 좀 구조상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옆쪽에 빼놓는 게 가장 이상적인 디피에프 위치거든요. 지금 더쎈 차량처럼 옆에 붙어 있어야지 구조상 조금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올뉴 마이티 차량인데 보시는 것과 같이 프로펠러 샤프트랑 엄청 가까이 붙어 있죠. 이렇게 구배가 되어 있으면 프로펠러 샤프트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에스씨알을 칠 수도 있어요. 그냥 프로펠러 샤프트 베어링이나 샤프트만 바꾸면 될 걸 에스씨알까지 다 바꿔야 되는 상황까지 도래될 수도 있다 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 다 둘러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좀 어떤가요? 어, 생각보다 진짜 돈값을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현대 차량보다는 타타대우가 조금 더 기능들이 많은 걸 이번에 몸소 느끼게 됐고요. 뭐 해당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고부장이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저 고부장한테 구입하시는 분들은 판매드리는 금액에서 저렴하게, 많이 저렴하게 구입 가능한 차량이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